이게 무슨 술이야? 음료수지. 이천이십삼 년 새로운 소주가 등장하였죠. 이는 바로 선양소주. 소주가 뭐 하루 이틀 새로 나오나 할 수 있겠지만 이 소주에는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이 선양소주는 무려 십사 점 구 도에 해당하는 국내에서 가장 낮은 저도수 술이라는 것이죠. 이는 꽤나 파격적인 시도라 볼 수 있는데 과거 십육 도가 처음 나온 시절에도 파격적인 시도라는 말들이 많았습니다. 당시에는 십육 도도 도수가 너무 낮다라는 평이 많았는데 이제는 십사 도대 도수를 가진 소주가 새로운 시장에 문을 연 것이죠. 절대 깨질 것 같지 않던 십육 도의 벽이 깨진 순간이었습니다. 오늘은 소주 도수와 그에 따른 술 문화의 트렌드 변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당신의 호기심 시작합니다. 서민들의 애환을 달래주는 소주가 갈수록 묽어지고 있습니다. 여전히 소주 본연의 쓴맛과 도수가 높은 기존 소주를 선호하는 주당들에게는 매우 슬픈 소식이죠. 선양소주는 맥키스 컴퍼니라는 회사에서 출시한 새로운 소주입니다. 이 회사는 과거 버지니아라는 소주를 시장에 내놓았으나 아무도 모르죠. 현재 이 소주는 단종된 상태입니다. 선양소주는 본격적으로 걸그룹 아이들의 멤버인 미연을 광고 모델로 세워 이천이십삼 년 본격적으로 시장에 등장하였죠. 선양소주를 마셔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낮아진 도수가 체감이 될 정도로 소주 특유의 쓴맛이 확실히 덜합니다. 이는 왠지 블라인드 테스트를 통해서도 맞출 수 있을 정도라는 사람들도 있죠. 선양소주는 개발할 당시 도수와 칼로리를 낮추면서도 소주 본연의 향과 맛을 살리는데 각별히 신경 썼다고 합니다. 그동안 대부분 쌀 증류 원액을 생산해 소주를 만들었던 반면 선양소주는 장기간 숙성한 쌀에 보리의 증류 원액까지 블렌딩해 물비린내를 잡고 풍미를 끌어올렸다고 하죠. 소주는 도수가 낮아질수록 술의 향이 약해지고 첨가물의 맛이 도드라지는 성향을 보이는데 선양소주는 도수를 확 낮췄음에도 향을 유지하는 데 많은 노력을 기울입니다. 또한 국내 최저 도수라는 상징적 의미를 갖기 위해 과감히 십사 점 구 도로 설정하기도 했죠. 이러한 변화는 소주의 트렌드가 과거 취하기 위해 마시는 용도에서 술 자체를 즐기는 문화로 자리 잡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보통 소주의 도수가 점점 낮아져 왔다는 건 누구나 알고 있지만 십육 도에서 일 도 이상 낮춘 십사 점 구 도는 꽤나 획기적인 시도라 보여집니다. 도수의 역사에 대해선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지만 현대에 들어선 아주 조금씩 조금씩 소수점을 찍어가며 내려왔기 때문이죠. 소주하면 뭐니뭐니 해도 누구나 참이슬을 떠올립니다. 자타공인 국민소주는 참이슬이기 때문이죠. 여담으로 우리들의 아버지 이상뻘 되는 기성세대들이 이런 말을 하는 걸 꽤 자주 본 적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술이야? 음료수지. 이처럼 아직도 기성세대들은 빨간색 뚜껑을 가진 참이슬 오리지널만을 고집하는 이들도 많죠. 그만큼 요새 소주는 소주가 아닌 것 같다고 합니다. 이처럼 최근 선양소주가 등장하면서 마지노선으로 여겨졌던 도수 십육 도의 벽까지 무너지자 소주 도수가 어디까지 내려갈지 궁금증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는 기술적으로 최소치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도수를 낮춰 생산하려면 언제든지 낮출 수 있는 것이죠. 헌법이 따로 있는 것도 아니고요. 고로 업계에서는 십사 도보다도 더 낮은 도수의 소주가 나올 것이라는 의견도 지배적입니다. 이처럼 타업체에서 트렌드에 맞는 소주를 출시하면서 점유율을 가져가니 최근 하이트진로가 위기의식을 느꼈는지 국민소주인 참이슬 후레쉬의 도수를 십육 점 오 도에서 십육 도로 낮추기도 하였죠. 이는 경쟁업체에서 내놓은 세로가 낮은 도수를 무기로 업계에서 자리를 잡자 하이트진로가 시장 점유율을 지키기 위함으로 풀이됩니다.
또한 새로운 참이슬 후레쉬는 깔끔한 맛을 강조하기 위해 제조공법과 도수 변화에도 힘을 쓰고 있죠. 이처럼 참이슬이 요새는 뭔가 시장을 주도해서 끌고 나가는 느낌이 아니라 타 업체 점유율을 보고 끌려가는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참이슬 이야기를 잠시 하자면 참이슬은 출시 이후 현재까지 약 삼백구십억 병이 팔렸다고 합니다. 이는 초당 약 열다섯 병이 팔린 셈으로 병을 눕히면 지구 이백 바퀴를 돌 수 있는 어마어마한 양이라고 하죠. 또한 참이슬은 국내 소주 브랜드 최초로 이천십칠 년 연매출 일조를 달성하기도 합니다. 애주가들 사이에선 이슬이라고 표현되기도 하죠. 아무튼 참이슬은 시장 점유율에 굉장히 신경을 쓰고 있는데 소비자 트렌드에 맞춰 열여섯 차례나 크고 작은 리뉴얼을 하기도 했습니다. 과거 과일 소주가 한창 유행하던 시절 청포도 맛부터 시작해서 자두, 메로나, 비타오백 등 다양한 맛의 참이슬을 시장에 내놓기도 하였죠. 또한 마케팅도 공격적으로 하기로 유명한데 이영애, 김태희, 아이유 등 과거부터 지금까지 현재를 대표하는 미녀들이 참이슬 광고에 등장합니다. 소주 광고는 미녀들만 찍는다는 것이 바로 참이슬 때문에 생긴 불문율이기도 하죠. 하지만 참이슬이 늘 성공했던 것은 아닙니다. 이천십 년 말 당시 트렌드에 맞춰 십오 점 오 도까지 낮춘 즐겨찾기라는 술을 시장에 내놓았지만 소비층이 없어 순식간에 사라지기도 했죠. 이는 이천십 년 말 당시 가장 낮은 도수의 소주였습니다. 아무튼 이처럼 낮은 도수와 깔끔한 맛이 트렌드로 자리 잡음에 따라 기존에 있던 주류회사들도 도수를 낮추는 추세임은 분명합니다. 그렇다면 과거 소주 도수의 수치는 어느 정도였을까요? 소주는 천구백이십사 년 주류업체에서 처음으로 등장합니다. 이는 바로 진로였죠. 당시 최초로 개발된 소주는 삼십오 도였습니다. 이후 점점 하락하더니 오늘날 십사 점 구 도까지 온 것이죠. 절반 이하로 낮아진 수치네요. 국내 첫 주류업계 진천양조상회가 선보인 진로는 곡류를 발효해 만든 밑술을 증류한 증류식 소주였습니다. 이처럼 삼십오 도를 쭉 유지하던 진로는 그로부터 사십일 년 뒤인 천구백육십오 년 알코올 도수가 삼십 도로 내려오죠. 이는 박정희 정부가 개정한 양곡관리법에 따라 술을 만드는데 쌀을 사용하지 못하게 되면서 증류식 대신 알코올 원액인 주정에 물을 희석해 만드는 희석식 소주가 보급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때부터 오늘날까지 소주는 차츰 대중화되면서 어른들의 애환을 달래주는 서민의 술로 자리 잡게 되죠. 소주가 대중화되면서 주류업계 경쟁은 치열해졌는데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소주 도수가 이십오 도로 다시 조정됩니다. 이후 이십 년 넘게 모든 업체가 도수를 유지하면서 소주는 이십오 도라는 국룰이 생기기 시작하죠. 하지만 천구백구십팔 년 하이트진로가 이십삼 도의 참이슬을 내놓으면서부터 이십오 도 공식이 깨져버립니다. 그 뒤로 이천일 년에는 이십이 도, 이천사 년에는 이십일 도, 이천육 년에는 이십 도에서 십구 점 팔 도로 차츰차츰 내리막을 걷게 되죠. 마치 우리들의 주식계좌처럼요. 하지만 당시 소주의 도수가 이십 도에 머물러 있을 때 소주의 개성이 사라질 것이라는 우려도 있었지만 그러거나 말거나 계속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선양소주가 출시된 후로 업계 관계자들은 십사 도가 낮은 도수의 끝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는 당연하겠지만 도수가 낮을수록 소주의 쓴맛이 줄어들기 때문에 소주가 소주답지 못할 수 있으니 그런 것이죠. 하지만 십육 도 소주가 처음 등장했을 당시 십육 도가 마지노선이라는 말들도 많았던 것을 보면 십사 도 미만도 앞으로 얼마든지 나올 수 있을 것이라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소주 도수가 더 낮아지면 소주보다 상대적으로 낮은 술인 청하나 매화수 등과 같은 술들의 포지션이 애매해질 수 있기도 하죠. 소비자 입장에선 도수가 같아지면 선택지가 줄어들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물론 오직 도수로 인해 종류를 선택하는 소비자들에게 말이죠. 도수가 동일하다고 해서 맛까지 비슷한 건 아니니까요. 그렇다면 이렇게 도수가 점점 낮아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는 술을 소비하는 젊은 층의 문화가 바뀌었다고 볼 수 있는데, 과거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트렌드가 뚜렷하게 변화합니다. 이는 당시 집에서 즐기는 혼술족이 늘어나면서 이 인 이상이 모여 마시고 죽자 문화가 점차 사그러들었기 때문이죠. 최근 일 인 가구가 점점 늘면서 혼술을 하는 소비자층이 많아지다 보니 술을 그저 반주로 가볍게 즐기는 문화가 확산되는 것은 자연스러운 변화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로 인해 실적을 끌어올리기 위한 소주 업계들이 소비층에 맞게 저도수 소주를 내놓는 것은 불가피한 선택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또한 업계 입장에서 소주 도수를 영 점 일 도를 낮추면 영 점 육 원의 생산비를 아낄 수 있기도 하죠. 고로 일 도를 낮추면 육 원의 생산비를 아낄 수 있기도 한 것입니다. 선뜻 소주 가격 인상을 하기가 부담스럽다 보니 도수를 낮춰 원가 절감을 하는 방법이 하나의 선택지가 될 수도 있는 것이죠. 특히 사람들은 소주 가격에 대해 굉장히 민감한 편인데, 소비자들은 주정에 물만 타는 것이 소주라며 가격을 올리는 것은 소비자를 기만하는 행위라고 해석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소주 도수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처럼 뭐든지 빠르게 변화하는 트렌드 속에서 살고 있는 현대인들에게 소주 브랜드도 긴장을 늦춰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도수가 낮아지면서 그로 인해 주량이 늘어날 수밖에 없을 텐데, 낮아진 도수를 맹신하여 예상치보다 많은 음주를 하는 부작용도 생길 수 있겠네요. 과연 소주 도수는 어디까지 더 낮아질까요? 당신의 호기심이었습니다.